이찬원이 조용히 이찬원의 단독 콘서트의 모습을 드러내며 팬들의 마음을 두근거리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등장한 순간 옆자리에 미모의 여성 한 분이 함께 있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대체 누구지 하는 궁금증이 커지고 있는데요. 알고 보니 이 여성은 이찬원과도 연이 닿아 있는 인물이라고 합니다. 트로트계의 형제 같은 인연들이 얽혀있는 이번 에피소드, 지금부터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은 지난 이십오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첫 단독 콘서트를 무사히 마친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십삼일과 이십사일 이틀간의 서울 공연을 잊지 못할 행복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하다며 팬들에게 인사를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동생이자 후배 가수의 콘서트를 보러 와준 찬원이 형 정말 고마워요. 민호 형, 영탁이 형, 희재 형, 동원이가 함께 해준 것도 너무나 큰 힘이 됐습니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대중은 이 한마디에야 이찬원이 정말로 공연장에 갔구나 하고 알게 된 것이죠. 실제로 현장 스태프들의 말에 따르면 이찬원은 이찬원의 스태프들을 위해 술과 음식을 한가득 준비해서 깜짝 등장했다고 합니다. 평소에도 주변 사람을 잘 챙기는 걸로 유명한 이찬원인 만큼 이런 모습은 전혀 놀랍지 않았다는 후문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그가 공연장에 나타날 때 어떤 예쁜 소녀와 함께 있었다고 하네요. 이찬원이 이찬원 콘서트장에 동행한 여성이 있다는 소문이 순식간에 퍼지면서 누군지에 대한 온갖 추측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파고들어보니 이 여성이 기찬원의 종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종매라는 표현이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쉽게 말해 친척이거나 가족 같은 가까운 인연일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죠. 어릴 적부터 이찬원과 알고 지낸 사이라 탑 육 멤버들 역시 이 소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찬원이 함께 데리고 와도 전혀 어색할 게 없었다라는 얘기가 들립니다. 즉 전혀 불륜관계나 새로운 연애 감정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편한 사이인 거예요. 실제로도 이 여자분은 이찬원 옆에 있을 때 뭐해, 모함 를 피하기 위해 거리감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팬들이 괜히 지찬원에게 여자친구가 생겼다라든지 새로운 스캔들 아니냐라는 말이 나올까봐 최대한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인다는 것이죠. 게다가 이찬원과 관련 깊은 인물이니 이찬원이 공연장에 올 때 자연스럽게 동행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서로 막역한 사이고 공연도 함께 즐기려 했다는 후문이라면 그다지 이상할 게 없겠지요.
그렇다 보니 현장에서 이찬원이 포착된 순간에 도대체 그 여자는 누구냐고 호기심이 폭발한 것은 어찌 보면 팬들의 자연스러운 반응일 것입니다. 이찬원이 매사에 깔끔하고 사생활 노출을 거의 하지 않는 편이기에 조금만 눈에 띄는 이성이 그의 곁에 있으면 곧바로 한 이슈가 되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번 건은 애초에 설렘 폭발 로맨스라거나 비밀스러운 데이트가 아니었으니 사람들의 호기심은 곧 해소될 듯합니다. 이렇게 공연을 보며 이찬원을 응원한 이찬원은 현재 티비조선 예능에 출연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엠비엔의 현역가왕 이 프로그램에 참여 중이라 일각에서는 두 방송사가 경쟁관계인데 괜찮으려나 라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기회를 통해 다시금 느끼게 된 건 탑 육 멤버들이라면 방송사 상관없이 서로를 응원하는 특별한 우정이 존재한다는 점이죠. 프로그램을 함께하진 않아도 개인 콘서트만큼은 꼭 축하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이찬원을 움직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이찬원도 찬원이 형이 있어서 내가 많이 배우고 성장했다라고 하는 등 과거 미스터트롯 무대에서부터 이어져 온 형제애를 자주 언급했어요. 다른 멤버들인 장민호, 영탁, 정동원, 김희재 등도 가리지 않고 모두가 응원을 보냈습니다. 참으로 보기 좋은 장면이죠. 이는 더 이상 방송에서는 함께하지 못해도 조용히 서로를 챙기는 관계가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울러 이찬원은 이날 부산에서 진행되는 장민호의 단독 콘서트에 참석하지 못했던 일에 대해서도 언급하며 미안하다라는 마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케이비에스 부산 방송국에 커피차를 보내서 장민호와 스태프들을 응원했다고도 하네요. 이처럼 차원과 장민호 두 사람 모두에게 성심을 다해 챙긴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팬들은 역시 이찬원은 다르다라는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편 이 자리에서 등장한 또 하나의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환희. 혹은 환희. 나는 트로트 가수인데요. 이 인물에 대한 이야기는 이번에는 별개로 박진영, 제이와이피 대표가 그의 실력을 극찬했다는 후문이 전해지며 화제를 모으고 있죠. 현역가왕 이의 콩쿠르에서도 환희가 뛰어난 노래와 무대 장악력을 보여주면서 박진영이 이 친구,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할 것이라며 높이 평가했다는 겁니다. 물론 여전히 열띤 경쟁 중인 현역가왕 이 무대에서 환희를 포함해 다양한 재능들이 폭발 중이라고 하는데요. 박진영이 굳이 환희를 주목했다는 사실만으로도 트로트계가 케이팝과 손잡고 또 다른 변신을 이룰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솔솔 피어오릅니다.
트로트가 이제 한국만의 장르가 아니라 해외 시장에도 진출 가능성을 엿보는 시대가 된 것이죠. 이런 가운데 이찬원처럼 이미 스타덤에 오른 가수도 한편으론 이찬원의 콘서트를 응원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장민호에게 커피차를 보내고 또 박진영은 환희를 지켜보고 이런 다양한 스토리가 교차하며 트로트가 요즘 얼마나 유연하고 다채롭게 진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서로 다른 방송사, 다른 스케줄, 다른 프로그램이라도 음악적 우정이라는 이름 하나로 이어져 있다는 느낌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이찬원 콘서트 현장은 이찬원이 은밀하게 누군가와 데이트를 즐기러 간 장소가 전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서로의 인맥관계를 확인하고 동료애를 과시한 현장이었죠. 옆에 있던 여성 또한 이찬원과 밀접한 인연이 있는 종매로 알려졌기에 두 사람의 등장이 특별히 이상할 건 없다는 결론입니다. 물론 이찬원이 워낙 인기 많은 스타이니 조금만 이성과 함께 있어도 화제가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현상인 듯합니다. 팬들은 이 모든 상황을 두고 역시 탑 육는 언제 봐도 돈독하다. 이찬원의 매력은 노래뿐만 아니라 인간미에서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연 현장에서 스태프들을 챙기는 디테일부터 친구의 단독 공연을 감동적으로 응원하는 모습, 그리고 동시에 다른 동료 장민호를 위해 원거리에서라도 서포트하는 태도까지 한마디로 스타다운 품격이라는 거죠. 그리고 아마 이 무대 뒤에는 더 많은 비하인드 스토리가 숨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이찬원이 가져온 음식과 술은 어떤 걸로 구성되어 있었는지, 왜 굳이 종매와 동행했는지, 혹시 다른 팬들도 함께 있었을 수 있잖아요. 콘서트가 끝난 후 그들이 함께한 뒤풀이 자리가 어떤 분위기였는지 등등. 하지만 확실한 건 이찬원이 에스엔에스에 공개적으로 동생 콘서트에 와줘서 고맙다는 메시지를 쓸 정도로 형제애가 다정한 분위기 속에서 펼쳐졌다는 것이겠죠. 이렇듯 트로트계는 오늘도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예측하기 어려운 흥미진진한 에피소드가 가득합니다. 서로 다른 방송 프로그램이라도 그 중심에 있는 건 늘 드라마와 사람이라는 본질적인 가치가 아닐까요? 이찬원이 사실 나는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다. 그냥 조용히 응원하러 왔다고 했다면 그 말 그대로 그는 옆에서 묵묵히 콘서트를 지켜보며 이찬원을 응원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알려지면 팬들은 한껏 더 사랑해주고 이야기거리는 더욱 풍성해지죠. 이런 자연스러운 소통이야말로 우리가 트로트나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서 얻는 큰 즐거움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무대 위 공연만이 아니라 그 뒤에서 오가는 동료의 깜짝 등장과 따뜻한 서포트, 그리고 거기에 얽힌 소소한 비밀스러운 이야기들이 우리의 일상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어주니까요.
결국 이번 이찬원 이찬원 콘서트의 예쁜 여성과 동행 해프닝은 큰 파문 없이 훈훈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이찬원의 종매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역시 대인배 이찬원 그리고 끈끈한 탑 육의 우정 정도로 수렴됐다고 할 수 있겠죠. 두 가수 모두 앞으로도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팬들과 만나게 될 텐데 그때도 이런 친구들과 가족 같은 관계를 계속 이어가길 응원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찬원이 장민호에게 커피차를 보낸 이야기도 빼놓으면 섭섭하겠죠. 자신이 직접 참석 못했음에도 어떻게든 마음을 전하고 싶었다는 점에서 많은 팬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친구의 무대를 축하할 수 있는 방법은 무대에 직접 가는 것만이 아니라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준 셈입니다. 이는 트로트이든 팝이든 아이돌이든 상관없이 모든 음악인들이 본받아도 좋을 선한 영향력의 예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앞으로도 트로트 씬 안에서 벌어지는 유쾌하고 따뜻한 뒷이야기를 잊지 않고 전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콘텐츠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소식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또 다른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